저는 팁 연장을 할 때 자연 네일을 1mm 정도만 남겨두거든요. 그래서 클리퍼로 먼저 잘라낸 후에 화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연 네일을 갈아줄 때는 얇은 화일이 좋은데요. 그래서 저는 소요비 화일 중에서도 화이트우드 화일을 사용해서 화일링 해보겠습니다. 일단 요거 새 화일이라서 제가 사이드 쪽에 좀 거스러미를 제거한 후에 사용을 할게요. 자, 이제 길이 조절 다음에 이렇게 폭신폭신 샌딩 버퍼로 손톱 표면을 정리해 줄 건데요. 손톱 표면은 너무 많이 갈아내지 마시고요. 그냥 유수분 정리하는 정도로 가볍게 샌딩해 주시면 됩니다. 더스트 잘 털어내 주시고요. 저는 항상 에탄올로 꼼꼼하게 잘 마무리해 준답니다. 길이 조절과 표면 정리가 다 끝났으면 이제 드디어 베이스 젤 one coat 들어갈게요. 베이스 젤 1분 큐어 들어갈게요. 그리고 소요비 베이스 젤 같은 경우에는 에탄올로 미경화를 이렇게 닦아주시면 광이 살아나는 거 알고 계세요? 그래서 손톱이 너무 이제 얇아져서 쉬고 싶은 경우에 그냥 두지 마시고 이 소요비 베이스 젤을 one coat이나 two coat 정도 해주시면 좋답니다. 오늘은 소요비 킹팁 중에 아몬드 팁을 사용해 볼게요. 손톱을 다 덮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를 골라서 준비해 주시고요. 붙일 때는 손톱 큐티클 쪽에 바짝 붙이는 게 아니라 좀 띄워서 붙이도록 할게요. 그리고 붙일 때 기포가 안 들어가는 게 진짜 중요한데요. 그래서 기포가 잘 안 생기는 저점도의 킹젤을 사용할게요. 큐어할 때 양손을 다 써야 하기 때문에 듀얼 젤 램프에 있는 핀큐어를 핀큐어 스탠드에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손가락마다 커브가 안 맞는 경우에는 팁을 이렇게 눌러서 커브를 만들어준 후에 붙이셔도 됩니다. 팁을 붙인 후에는 팁턱을 갈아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좀 그 과정이 번거로워서 그냥 킹젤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팁턱 있는 부분에만 양을 조금 신경 써주시고요. 끝으로 갈수록은 양을 좀 적게 해서 얇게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팁턱 잘 채워진 거 보이시죠? 핀큐어로 얼른 고정해준 다음에 바로 젤램프에서 완전 큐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뒷면도 잊지 말고 킹젤 꼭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노나이프, 미경화가 안 남는 탑젤로 또 한 번 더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킹젤은 만져보시면 큐어 후에도 미경화가 이렇게 남거든요. 절대 닦아내지 마시고요. 바로 다음 작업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손톱 안쪽에 킹젤 큐어 후에 가볍게 발리는 저점도의 다이아몬드 탑젤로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아트 들어갈 건데요. 오늘은 미경화가 남지 않아서 파우더 작업이 바로 되는 그런 시럽젤을 사용할게요. 근데 오늘은 제가 원톤이 아니라 투톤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핑크를 먼저 양을 조금 넉넉히 해서 위쪽에서부터 내려오는데 끝쪽으로 갈수록 조금 더 양을 점점 적게 얇게 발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화이트 시럽을 끝쪽에 양을 넉넉히 발라서 그라데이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시럽 그라를 하실 때에는 스펀지 말고 이런 그라 브러쉬를 사용하시게 되면 정말 빠르고 간단하게 완성이 된답니다. 소요비 붓뚜껑 이렇게 눌리는 거 아시죠? 누르고 붓을 넣으시면 이렇게 평평한 붓도 상하지 않게 넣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좀 더 뽀얀 투톤을 위해서 화이트 시럽을 얇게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발라서 표면도 고르게 정리를 한번 해줄게요.
피부에 묻은 젤은 매직툴로 닦아주셔도 되고요. 와, 근데 저 이 시럽젤 파우더 너무 잘 돼서 깜짝 놀란 거 있죠? 저는 스티커를 이 파우더 위에 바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스티커 붙이실 때 사이드에 너무 바짝 붙이지는 마시고요. 원래는 핀셋으로도 막 문지르는데 오늘은 스펀지로 이렇게 꼭꼭 눌러줄게요. 이제 클리어 겸용 top으로 마무리하면 끝!